야, 미안해. 미안해. 내가 움직이고 싶어서 움직인 게 아니라 미안해, 미안해. 못 본 척하고 지나가줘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천평입니다. 오늘도 소시지맨 시청자 방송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다 같이 모였으니까 일단 모여서 화이팅 한번 하고 출발하자. 다 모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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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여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사람 온다.
화이팅!
치킨 먹자, 치킨 먹자, 가자. 아, 치킨이란다. 육즙! 육즙 팡팡, 육즙 팡팡, 육즙 팡팡, 육즙 팡팡. 커스텀 방 파면 하실 분 계세요? 일단 내가 커스텀 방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커스텀 방 만들어 보고 우리 숨바꼭질 하자. 숨바꼭질, 숨바꼭질. 짱구는 누구야? 짱구? 친구 구독했어, 안 했어? 친구 구독했어요, 안 했어요? 알림 설정 했어요, 안 했어요? 어허, 어허, 어허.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. 소세지맨은 각종의 물체로 변신해 숨습니다. 야, 너네 근데 내 방송 보고 있을 거 아니야? 야, 방송 보지 마. 방송 보면서 하면 안 돼. 방송은 그냥 들어와만 있어야 돼. 너네 방풀하면 다 알아. 눈치로 다 알 수 있어. 우리 양심적으로 하자, 진짜. 다 보고 있다. 다. 어, 뭐야, 왜 움직이고 그래? 야, 너 너무. 야, 미안해. 미안해. 내가 움직이고 싶어서 움직인 게 아니라 미안해, 미안해. 못 본 척하고 지나가줘. <laughs> <laughs> 뇌절 시계 올 뻔했는데. 야, 너 봤지? <laughs> 너 봤지?
당했습니다.
너 봤지? 야, 잠깐만, 내가 관전을 해버리면은, 야, 우리 팀 다 보이잖아. 너 이거 방송하는 동안에 화면 꺼놓을 거야. 보람이 얼른 숨어. 딴 데 숨어. 딴 데 숨어. <laughs> 이번에 우리가 찾는다. 다 볼 거야. 잘 숨어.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어. 간다, 간다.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여기 기타가 좀 수상하잖아? 아닌가 봐. 아니, 왠지 애들이 인형으로 변신은 안 했을 것 같아. 그렇게 순수하지 않을 것 같아. 얼마나 똑똑한데 이걸로 변신했겠어? 얘들아, 너네 왜 이렇게 잘 숨었어? 너네? 야. 어이씨, 이거 왠지 이상한데? 야, 뭐야? 왜 이렇게 잘 숨어? 쉿, 조용히 하고 있어야 돼. 야, 뭐야? 와, 소름. 야, <laughs> 이거, 야, 왜 이걸로 변신하고 난리야? 야, <laughs> 나 왜 전봇대로 변신했냐?
처치당했습니다.
아, 이게 게임하면 한 번씩 꺼줘야 될 것 같아. 너네 양심에 털난 친구 몇 명 보인다. 화면 끄면은 아무것도 못하면서. 얘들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일단 화이팅하고 가자, 화이팅하고 가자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꼭꼭 숨. 머리카락 보인다. 잘 숨어. 너네 정말 잘 숨었구나. Oh yeah! 너 누구야? 아, 속 시원해버리죠?
너 딱 기다려. 잡는다. 어딨어? 어디 있는 거야, 대체? 아, 잘 숨네, 진짜. 알려주지 마. 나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으니까. 어허.
닌텐도 스위치 XL님 어서오세요.
이겨버렸어. 뭐야? 야호! 이겨버렸다! 뭐야, 나 아직 못 숨었는데? 화면 꺼, 화면 꺼. <laughs> 됐어. 와, 이거 힌트 뭐 없나? 힌트 휘파람 소리 그거밖에 없어. 야, 이거 맞아? 이거 맞는 거야? 어허, 야. 야, 잘하네. 야, 야, 야. 못 찾겠지, 이제? 너네 이제 방풀 다 끝났어. 못 찾겠지? 아주 그냥. 아, 싫어? 싫은데? 싫은데? 진짜 이거 보면 깜짝 놀란다? 깜짝 놀랄걸? 이거 찾으면 깜짝 놀랄걸? 찾고 싶지? 힌트 줄까? 아직은 안 돼. 여기 숨어있어. 아이스크림 트럭 뒤에. 못 찾겠지? 얘들아, 빨리 찾아, 빨리 찾아! 어딨어, 니네? 어디 있는 거야? 우리가 이겼는데? 빅토리 팡팡, 육주 팡팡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. 첫바!